안녕하십니까. 인하공업전문대학 항공운항과 최초합한 대전 코세아 103기입니다. 우선 제가 면접 때 받은 질문은 지원 동기, 장점, 취미 받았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코세아의 장점은 부원장 선생님께서 솔직한 피드백을 해주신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혼자 자만하지 않고 또 위축될 때도 부원장 선생님께 수업을 받으며 저의 자신감과 함께 객관적인 저의 실력을 키워나갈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원장쌤과 지혜쌤께서 학생 한 명 한 명 기억을 너무 잘해주셔서 저번 수업 때보다 더 나아진 점을 지적해주시며 칭찬을 받았던 것이 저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던 것입니다. 코세아에서 부원장 선생님과 원장쌤, 지혜쌤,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의 수업을 들은 덕분에 대전 항공운항과 합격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